이걸로 오늘은
이러면 맨날 뇌물 받는 선장인 줄 알잖아요. 왜 그래요 진짜.
아, 맨날 받으시더만 사장님.
자, 봤어요.
아니, 착, 착한 사람을 꼭 나쁜 사람 만들어.
<laughs> 자, 봤어요.
아니,
으따 또 까시라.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기만 잡으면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오늘 벚꽃을 보러 갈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함께 가시죠. 고고. 자, 이렇게 밤에 오시면 예쁜 컬러의 벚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연인들과 걸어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연인이 아니고 인연도 아니고 인연을 데리고 왔네요. <laughs>
짜증나.
아, 미안 미안, 농담 농담. 자, 이러면 이런 말이 있죠. 인연이 가고 전연이 온다. 오, 잘 나온다. 잘 나온다, 잘 나온다. 벚꽃 잘 나온다.
예뻐서 그래.
벚꽃 잘 나온다고.
인물이 좋아서 그런 거야.
아니, 벚꽃 잘 나온다. 뭔 소리 하고 있어 지금.
인물이 좋아서 그런 거라니까?
오, 내일 어디로 가죠?
낚시요?
네, 내일 감성돔 잡으러 가야 돼. 갈 수 있어요?
아니요, 저 못 가요.
보여.
안 가요.
아, 그렇습니다. 여성들이 제일 싫어하는 남자들의 취미 일 위가 뭔가요?
낚시요.
낚시. 이 위가 뭡니까?
<laughs> 낚시요.
이 위가 삼 위.
<laughs> 낚시요.
감성돔 잡으러 고고!
고고.
같이 간다 그랬어.
<laughs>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자들은 낚시를 싫어합니다. 그래서 혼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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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레이스 키스. 자, 바다로 고고! 선생님, 오늘 제가 고기를 좀 잡을 수 있을까요?
오늘 딸기가 없어서 고기가 나올런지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예, 예.
고기가 붙어갖고 나오니까 한두 마리 아마 손맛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실력보다 운이 좋으시잖아요.
<laughs> 아, 당도에서 방금 내렸습니다.
<laughs>
이 포인트 이름 모르겠네. 바다는 아직도 한겨울인 것 같습니다. 갯바위는 아주 봄의 냄새와 봄의 새 소리가 나는데 오늘 한 마리의 생명체를 낚싯대에 걸지를 못했습니다. 봄도다리입니다. <laughs> 윤병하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번에 꽝을 쳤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한 번 더 갑니다 여러분. Let's go go.
칠 미터. 네, 망격도 칠 미터. 여기요. 많이 던지는 겁니다. 네.
아, 좋은 것만 찍어요.
아주 선장님이 친절하신 것 같습니다.
친절한 것만.
예, 예. 오늘 딸기를 사왔는데 좀 나올 수 있을까요? 싸.
이거 기회가 아니에요, 기획. 작은 산 야영자리 내리실 겁니다.
저요?
네. 여기가 턱이 있어요. 턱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연결이 된다고요.
예. 자, 이제 포인트에 내렸습니다. 여기가 큰산 야영자리라는 포인트라고 합니다. 아우, 재밌겠다. 작은 감성인데. 아, 노래미잖아, 씨. 아이, 노래미 새끼, 씨. 아, 놀래라, 씨. Nothing save us. Save. 왔어. 자, 감성돔입니다. 자, 왔습니다, 드디어. 크진 않은 것 같은데, 그렇게. 한 삼십, 삼십 몇이나 되겠는데? 한 마리 있습니다. 쬐깐하네요. 오늘 한 마리밖에 못 잡아가지고 한 번 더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에이. 자, 오늘 잡은 조과입니다. 감시 한 삼십오나 되겠네, 이거. 우와, 씨발.
꺼져!
자, 지금 방금 당도를 타고 내려가지고 갯바위 도착했습니다. 지금 배가 고프니까 오리고기를 구워 먹고 낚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방금 그 배에서 구독자분께서 한번 인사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는 미친아이들 되겠습니다. 오, 와, 딱이네, 딱. 자, 좋습니다.
야, 얘가 나 일 시켜, 씨.
아, 예, 제가 할게요, 제가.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잘 먹겠습니다. 으쌰! 와, 크다. 와, 삼십칠, 팔 되겠네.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 사용할 장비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호대 삼천 번 릴입니다. 끝! 마이크 테스트 원, 투, 원, 투. Make some noise.
오케이, 왔어. 왔습니다. 감성돔이에요. 아, 오늘 오늘은 솔직히
이러면 맨날 뇌물 받는 선장인 줄 알잖아요. 왜 그래요, 진짜.
아, 맨날 받으시더만 사장님.
아니, 착, 착한 사람을 꼭 나쁜 사람 만들어.
자, 봤어요.
아니,
사장님 혹시 기폭이 있으십니까?
낚시를 못하기 때문에 할, 할지를 몰라가지고 고기 잡을 일이 없습니다.
아,
어류, 어류 알레르기가 있어요.
<laughs>
철수 두 시 전후에 하겠습니다. 금방 보시죠.
아, 역시 친절하신 것 같습니다.
어, 요게 친절한 겁니까?
점점 친절해지는 것 같습니다, 사장님.
아니, 카메라를 대니까.
아, 카메라를 대니까 그래요?
어, 찍고 있었어요.
아, 예. <laughs>
전방 이십 미터 넘어가면 포인트 이 미터 주시면 됩니다. 가까이로는 사, 오 미터 여반입니다.
화이팅! 오늘은 좀 진지하게 가겠습니다. 가시죠. 자, 오늘의 파이팅 넘친 낚시 일 점 이오대로 하겠습니다.
역시 명품이 좋긴 좋아 이 씨발.
걱정을 붙여야 돼. 응.
안 되었다.
에?
안 되었다고요? 아, 좆다.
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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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한 마리만 하자. 철수 사십오 분. 아직 안 끝났습니다. 아직 안 끝났습니다, 형님. 왔어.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형님. 아, 크다, 크다. 한 삼십오는 되겠는데? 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자, 그래. <laughs>
아, 지나가다가 그냥 지나가지. 그거 왜 걸렸냐?
아,
왜 이리 신났어?
삼십오 되건데? 어.
고기를 잡아버렸어요?
뭐 기본 아닙니까, 선생님?
몇 마리?
한 마리.
참, 참. 나는 물을 낑낑대고 들어오지 들어오길래 지금 잡았냐.
아, 다음 시간에 또 즐거운 낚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